어느 숲에 세 그루의 어린 나무가 있었습니다.
하하 하지 마.
떡갈나무는 소리 내서 웃지를 않네.
하하 하지 말라고.
저기 나무들이라니까 나무가 움직이냐? 자, 다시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숲에 세 그루의 어린 나무가 있었습니다. 자, 나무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들어볼까요?
느티야, 떡갈아, 반갑다. 잘 지냈니?
그래 그래 반갑다. 떡갈나무야, 너도 잘 지냈니?
근데 얘들아, 우린 몇 년 동안 함께 이 자리에 있었는걸?
아, 참 그렇지.
아 참 그렇지. 하하.
그런데 오늘은 어디서 이렇게 참새들이 잔뜩 날라왔지?
그러게 되게 못생긴 참새들 까마귀들밖에 없네.
그러지마 얘들아, 나름대로 잘생기고 이쁘다고 생각하는 애들인걸?
그런데 얘들아, 그 소식 들었니? 지난주에 내 옆에 계시던 참나무 아저씨랑 향나무 아저씨를 나무꾼들이 베어갔잖아.
그래 그래 알고 있어. 근데 왜?
근데 소문을 들어보니까 참나무 아저씨는 임금님이 앉는 의자가 되셨고 향나무 아저씨는 공주님이 쓰실 화장품과 보석을 담는 상자가 되셨대.
정말?
우와, 부럽다.
나도 그렇게 좋은 게 되고 싶은데 우리 그러지 말고 각자 되고 싶은 것을 하나씩 얘기해볼까?
그래 그래 그게 좋겠다.
버드나무와 느티나무와 떡갈나무, 이 세 친구는 각자 자기가 되고 싶은 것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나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담는 보석함이 되고 싶어. 왕자나 공주가 쓰는 그런 보석함 같은 거 말이야.
나는 왕같이 귀한 사람들만 태우는 멋진 배가 되어 온 세상을 여행하고 싶어.
나는 키가 아주 컸으면 좋겠어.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날 우러러볼 수 있는 것이 되고 싶어.
우리 이러지 말고 우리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드릴래?
그래, 우리 함께 기도하자.
세 나무는 이렇게 각자 자기의 소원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세 나무는 각자 빌었던 소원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숲의 나무꾼 세 사람이 왔습니다. 그리고 각자 나무를 베어가게 되었어요.
아, 아,
세 나무는 모두 자기의 꿈이 이루어질 생각에 기뻐했습니다.
얘들아, 건강하게 잘 지내야 해. 그리고 너희들의 소원을 꼭 이루길 바래.
세 나무는 각자 다른 곳으로 가서 목수의 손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버드나무는 보석함이 아니라 동물의 먹이를 담는 여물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배가 되어서 세상을 여행하고 싶었던 느티나무는 멋진 배가 되지 못하고 비린내가 나는 고깃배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우러러 볼 수 있는 큰 나무가 되고 싶었던 떡갈나무는 가지가 모두 잘린 통나무가 되어 목수의 창고 한쪽 구석에 처박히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야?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담는 보석함이 될 줄 알았더니 동물들의 냄새나 풍겨대는 밥통이 되다니 정말 실망이야.
나도 이게 뭐야? 멋진 배가 되고 싶었는데 비린내 나서 고기 닦고 겨우 고기잡이 어부들이나 타는 어? 고깃배가 되다니 나도 실망이야.
너희들은 뭐가 됐기라도 하지. 난 이게 뭐야? 창고 한쪽 구석에 처박힌 세상이 되다니. 난 키가 아주 커서 사람들이 우러러보게 될 줄 알았는데 정말 절망이야.
나무들은 저마다 불만과 불평이 가득했습니다. 자기들이 소원하던 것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세 나무들에게 특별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젊은 부부가 갓난아기를 안고 쉴 만한 여관이 없었는지 마구간으로 왔습니다.
뭐라고요, 요셉? 잘 안 들려요. 괜찮아요, 요셉. 아직 붓기가 빠지지 않아서 걱정이지만요.
그 부부는 아기를 눕게 할 곳이 없어서 짐승들의 먹이를 담는 여물통에 아기를 눕혔습니다. 그날 밤 동방의 박사들과 양치는 사람들이 와서 그 아기에게 경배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천사들이 그 아기가 태어난 것을 기뻐하며 찬양했습니다.
와, 지금 내가 품고 있는 분은 장차 온 세상을 다스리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시구나. 내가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담는 보석함이었구나.
시간이 많이 지나서 고깃배가 된 느티나무에게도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친구들과 함께 배에 올랐습니다. 배가 바다 한가운데 왔을 때 어마어마한 추풍이 불어서 배가 산산조각 날 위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모든 사람들이 겁에 질려서 떨고 있을 때 그 사람이 바다를 향해 말했습니다.
잠잠하라, 잠잠하라, 잠잠하라.
그러자 바다는 그분의 말씀대로 조용해졌습니다.
한마디의 말씀으로 바다를 다스리시다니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온 세상의 왕을 모시고 있었구나.
어느 금요일날 몇 년 만에 떡갈나무는 목수의 창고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남, 나무는 한 남자의 어깨에 매여 어디론가 끌려갔습니다. 그 남자가 나무를 메고 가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그를 비웃고 욕하며 침을 뱉었지만 그 사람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병사들은 그 사람을 채찍으로 때리며 괴롭혔습니다. 그리고 높은 언덕까지 올라가자 병사들이 그 남자를 나무에게 못 박았고 그 남자는 결국 죽었습니다. 떡갈나무는 삼 일 뒤에 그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 사람을 찬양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그분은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우와, 내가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세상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분과 함께한 것이었구나.
나중에 알게 된 이야기였지만 세 나무는 자기들이 만났던 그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세 나무의 소원은 그들이 처음에 바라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지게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오신 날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귀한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온 세상에 성탄의 기쁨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우리
우리 같이 찬양할게요.
아무도 안 하고 있어.
저희 마음을 친구 위하여 이웃 위하여 따뜻한 사랑 나눠주게 하셨네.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을 나눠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을 나눠 아름다운 이날 축하해요 노래해요 오 메리 크리스마스 친구를 향해 메리 크리스마스 이웃을 향해 아름다운 이날.